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대선이 한 달도 남지 않은 상황인지라 언론들은 이재명 후보와 김혜경 여사와 관련된 것에 대해서는 손톱만한 것도 뻥튀기를 해서 대대적으로 대국민 선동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과 김건희 문제에 대해서는 자크를 닫아버립니다. 매우 심각한 의혹이 연일 터지는 사안임에도 불구하고 누구라고 말할 것도 없이 일제히 입을 닫아버립니다. 그 정도가 얼마나 심각한지 오늘도 그대로 드러났지요. 오늘 아침 뉴스공장에는 구십오 년 당시 라마다 르네상스 호텔에서 웨이터들에게 돈을 빌려주고 수금을 했었다는 사채업자 쎈언니 김모 씨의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들으신 분들 많으시겠지만 충격에 충격을 넘어 경악스러웠습니다. 사채업을 하는 본인과 또 다른 사채업을 하는 회장이라고 불리는 사람과 약속을 잡고 라나를 갔는데 거기에서 회장이라는 사람 옆에 줄리를 보았다라는 증언과 함께 이후 그 회장과 줄리가 동시에 사라진 부분을 인터뷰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두어 달쯤 시간이 지나 이 회장이라는 분한테 도움 부탁이 왔는데 줄리라는 애가 많이 아픈 것 같은데 병원에 좀 데려가 달라는 부탁을 했고 거절을 했다. 그런데 이틀 후에 또다시 연락이 와서 이것만 좀 들어달라. 가서 꽃바구니만 좀 갖다 주고 와라 라고 연락이 와서 내가 무슨 이런 심부름까지 해야 되냐? 싫다. 돈까지 줬다면서요 라고 말하면서 단칼에 거절했다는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이에 진행자가 돈도 줬다고 하던가요? 물으니 오백만 원 준 거 확실히 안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마 이게 무슨 상황인지 이해가 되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후 뉴스공장은 또 다른 웨이터 보조와의 통화에서 당시 줄리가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고 있다는 또 다른 증언을 확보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처럼 엄청난 의혹에 대해서 지금 온 나라가 뒤집어져야 하는데 오늘 포털을 찾아보니 아예 기사가 없습니다. 그 누구도 이런 반구 말도 꺼내지 않고 있습니다. 말을 꺼내는 순간 그 여파가 일파만파 커질까봐 일부러 모르는 척, 안 본 척, 안 들은 척 하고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쉬쉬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결혼 전의 일이고 개인의 사생활 영역인데 그게 무슨 문제가 되느냐라고 반문하는 분들도 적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나 일반인이면 개인 사생활의 영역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한 나라를 대표하는 영부인 후보는 그런 것까지도 공적 영역이라고 보는 것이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십일만 원의 법인카드를 유용했다는 의혹에 대해서 일주일이 넘게 기레기들이 계속해서 의혹을 제기하고 백사십칠억 특활비인 국민의 세금을 어디에 썼는지에 대해서는 이런 반구 안 하고 있는 언론들, 그러면서 오히려 지난 국감에서 확인했다고 쉴드를 쳐주는 기사들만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지난 국감에서 대검까지 갔지만 아무것도 확인 못하고 그냥 발길을 돌렸다는 걸 국민들이 다 알고 있는데도 말이죠.
그런데 이런 엄청난 의혹에 대해서는 이런 반구 안 하면서 김건희가 윤석열과 별개로 봉사활동을 통해서 선거운동에 나선다는 단독 보도가 나왔습니다. 앞서 공개활동에 나서기 위해서 프로필 사진까지 다시 촬영했던 김건희의 공개 행보가 이월 십오일부터 삼월 팔일 공식 선거운동 기간 동안 독거노인 돌보미 등 봉사활동을 하는 방법으로 이미지 개선을 하겠다는 겁니다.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할까요? 본인 가족들 때문에 억울한 사람들이 여기저기 널려 있는데 그분들에게 사죄하고 조사받고 처벌을 받는 것이 우선시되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반성하는 시간을 갖는다더니 조용해졌다 싶으니 슬금슬금 기어나와 봉사활동을 한답니다. 그런데 또 하나 터진 게 있죠. 본부장 중에 바로 장모죠. 오늘 민주당은 윤석열 장모 최 씨가 전국에 십구만 천삼백 평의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고 이 중에 십육만 팔천팔백칠십오 평을 본인 명의가 아닌 차명으로 보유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부동산 실명법에 의한 처벌은 필수 조건으로 보입니다. 민주당 선대위 현안대응팀은 기자회견을 통해서 윤석열 후보 처가가 보유한 것으로 파악되는 부동산은 전국의 열일곱 개 지역의 토지 마흔아홉 필지, 주택, 상가 일곱 개, 건물 한 개 등 총 오십칠 개로 공시지가 및 시가표준액 기준으로 삼백사십사억 이천만 원 상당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중에 윤석열 처가가 차명으로 보유 중이라는 의혹을 받는 부동산은 토지 여덟 필지와 송파구의 호화주택 한 개, 이들의 면적은 십육만 팔천팔백칠십오 평, 공시지가 총액만 이백이십팔억 오백만 원에 달한다. 경기도 성남시 도촌동 일대 십육만 평은 윤석열 장모 최 씨가 부동산 실명법을 위반해서 취득한 것으로 기소가 돼서 재판 중이다. 성남시 중원구청은 최 씨에 대해서 과징금 및 미납 취득세로 최 씨 소유 다른 부동산을 압류한 상태다. 토지 전체가 자연녹지 지역으로 지정이 됐지만 인접한 대규모 주거단지로 인해서 개발 기대가 높아 공시지가가 총 이백십사억 칠천만 원에 달한다. 차명보유 의혹을 받는 양평군 강상면 일대 땅 역시 인접지역이 개발되고 있어서 상당한 개발 기대를 받고 있다. 지금까지 확인된 부동산의 면적을 합해보면 판교 벤처지구나 거제 해양 신도시와 같은 미니 신도시 한 개 수준이다. 윤석열이 내세우는 종부세 폐지 등 부동산 보유세 완화 공약이 가족의 이익과 무관한 것인지에 대해서 철저하게 검증하고 법 위반 혐의에 대해서 조사해야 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아, 정말 입이 다물어지질 않습니다. 잘 나가는 검사 사유 하나 있으면 이렇게 살 수 있는 것인가 하는 회의감마저 듭니다. 거기에 어제 열린공감에서는 최순실의 비자금이 최은순에 넘어갔을 수도 있다라는 의혹이 담긴 방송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자들이 정권을 잡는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명박근혜는 그야말로 조족지혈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번 대선은 윤석열 특활비 내용만 밝혀지면 게임 끝납니다. 당시 윤석열을 지휘했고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추미애 장관님이 페이스북을 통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윤석열 후보 측 입만 열면 거짓말. 법무부의 검찰 특활비 조사가 마치 윤석열 총장에 대한 모해 축출을 위한 것으로 샅샅이 뒤지고 검증했으나 어떤 문제가 없었다고 한다. 이는 후한무치한 거짓말이다. 검찰 특활비 문제는 지난 이십 년 십일월 국회 법사위가 불투명한 집행에 관한 지적을 먼저 했었다. 당시 서울중앙지검도 수사비가 부족하다는 고충을 제기했었다. 그해 배정된 특활비는 구십사억 원으로 연초 법무부 검찰국을 통해 대검에 일괄 지급됐다. 이에 검찰청 예산을 감독하는 법무부는 검찰국으로 하여금 오백만 원 이상 집행 내역에 관한 보고를 받도록 했다. 또한 특정 부서, 특정 지검에만 불합리하게 과다 지급했는지 여부 등을 대검 감찰부가 조사하도록 지시했다. 그러나 윤석열의 대검은 즉각 반발하면서 전혀 조사에 응하지 않고 증빙 서류를 내지도 않았다. 검찰은 특활비 세부 집행을 감사원 특수활동비 계산증명 지침에 따라 이를 배정받아 쓴 내역과 자금 집행 자료를 보관해야 한다. 감사원 감사는 물론 법무부 자체 감사에 응해야 한다. 그럼에도 마치 윤석열 대검은 치외법권 지대처럼 제왕적 총장으로 군림하며 일절 거부했던 것이다. 국회 법사위도 대검을 직접 방문 조사했지만 조남관 대검차장이 전혀 조사에 응하지 않고 법사위원들을 허탕치게 했던 것이다. 검찰은 지난달 특활비 공개 소송에서 패소하고도 공개를 거부하며 항소를 제기했다. 국민 혈세를 마음대로 쓰고도 내역 공개를 거부한 검찰총장이 나라 곳간을 맡을 자격이 있냐? 라며 윤석열을 후려쳤습니다. 베이징 올림픽에서 심판의 편파 판정으로 인해 국민들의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심판을 맡고 있는 검찰, 사법, 언론들이 편파 판정을 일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분노하지 않는 국민들이 많습니다. 오늘 울산 택시운수 종사자 천삼백여 명이 이재명 후보를 지지한다는 선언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깨어있는 시민의 힘으로 잘못된 심판들을 개혁하고 교체해서 바르게 된 나라를 만들려면 이재명 후보만이 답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